여러분, 유대인 사회는 결혼에 대한 아주 독특한 관습이 있는 사회였습니다. 유대인들은 혼인식을 하기 전에 반드시 약혼식을 해야만 했다라는 거예요. 책임과 의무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 사회의 결혼 문화는 약혼식을 먼저 치르고 꼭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혼인식을 올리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일정 시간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일정 시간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해석해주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고 각자마다의 과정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지금 여기 시온교회에서 교회 공동체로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모두가 다 치렀던 한 가지의 예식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고백하게 된 사람들이 하게 되는 첫 번째 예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바로 세례식이라는 거죠. 여러분, 세례식은요, 소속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나는 이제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으로 이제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았습니다. 이 고백을 공포하는 예식이 바로 세례식이죠. 근데 여러분, 이 세례식이 마치 약혼식과 같다라는 거예요. 혼인까지는 아직 아닌 거죠. 아직 남편과는 같이 살고 있진 않은 그런 상태인 거예요. 하지만 법적인 구속력이 있어서 남편의 소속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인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 지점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례식을 통해서 세례를 받음으로 신랑인 예수님이 계신 하늘에 속한 자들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늘에 속해 있긴 한데 아직 신랑과 같이 하고 있진 않은 거예요. 여전히 내가 살던 공간에서, 여전히 내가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 사단의 공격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이 세상 속을 우리는 일정 시간 동안 우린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약혼자로서 이 세상을 견디고 버티면서 언제까지? 혼인의 때가 다가올 때까지 잘 나아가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지금 우리 교회 공동체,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세상을 대하는, 이 세상을 해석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